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 편지, 천국보다아름다운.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명환입니다. 오늘 이 아침 편지는 특별한 감동과 함께 시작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오래 기다렸던 영웅님의 신곡 천국보다아름다운, 그 노래가 어제 아침 음원보다 먼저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조용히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어쩌면 영웅님은 영웅시대의 애타는 기다림을 알고 계셨던 걸까요? 공식 발표보다 먼저 우리가 가장 자주 머무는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그 목소리를 가장 먼저 들려주셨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그래, 이 노래는 정말로 천국보다 아름답다. 가사는 마치 꿈결처럼 시작됩니다. 흐릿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건 따뜻한 찰나의 우리. 우리는 수많은 순간을 잊고 살아가지만 가끔은 짧은 찰나의 따뜻함이 한 사람의 생을 끝까지 지탱해주기도 합니다. 영웅님의 목소리는 그 찰나를 우리 가슴에 꺼내 보여주죠. 차가운 새벽에도 피어나는 꽃처럼 영원이란 계절 속에서 부디 잊진 말아줘요. 겨울에도 피어나는 꽃이 있듯이 우리의 기억과 사랑도 힘든 시간 속에서도 결코 지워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영웅님은 말없이 우리에게 그 계절을 함께 건너가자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영어 가사들이 노래의 감정선을 완전히 끌어올립니다. The rise, the fall. 오름과 내림. 단순한 성공과 실패를 넘어 우리가 살아오며 겪은 모든 희망과 절망, 그 파도를 조용히 껴안는 구절입니다. 삶은 언제나 상승과 하강의 반복이었고 우리는 그 안에서 계속 살아냈습니다.
Lost and Found. 잃고 다시 찾고. 이건 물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입니다. 한때 우리는 자신을 잃은 것처럼 느꼈지만 다시 노래를 통해, 영웅님을 통해 서로를 그리고 나를 되찾았습니다. Take my hand and close your eyes. 이 말은 약속이자 믿음입니다. 내 손을 잡고 눈을 감아도 괜찮아. 의심하지 말고 믿고 함께 걸어가자는 그 깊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믿고 무대 위의 영웅님을 믿고 또 스스로를 믿으며 앞으로도 나아갈 겁니다. The sweet and bitter. 달고 쓴 삶. 하지만 그 모든 맛이 모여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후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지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더 깊고 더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이 노래의 마지막 구절은 그 모든 감정을 환한 빛으로 마무리합니다. 영혼의 틈 그 너머로 다시 우리는 날아가 찬란했던 아름다웠던 모든 날을 뒤로 하고. 그래요. 그동안 참 많이 힘들었잖아요. 우리는 다들 각자의 삶 속에서 많은 상처와 싸우고 넘어지고 지쳐 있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다시 날아가고 있습니다. 영웅님의 이 노래를 통해 우리의 마음은 다시 꿈을 꾸고 다시 사랑을 믿고 다시 행복해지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 감동을 곱게 마음에 담으며 영웅님의 천국보다아름다운 전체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감상해보세요. 천국보다아름다운 임영웅. 흐릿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건 따뜻한 찰나의 우리. 차가운 새벽에도 피어나는 꽃처럼 영원이란 계절 속에서 부디 잊진 말아줘요. 잊혀질 기억 속 우리가 나눴던 약속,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
선명히 보이는 The Rise, the Fall, Lost and Found. 멈춘 듯이 또 흘러가는 꿈속의 저 계절처럼 잊었던 나를 부르는 기억 속의 목소리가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 선명히 보이는 The Rise, the Fall, Take my hand and close your eyes. 영원의 틈 그 너머로 다시 우리는 날아가 찬란했던 아름다웠던 모든 날을 뒤로하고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 선명히 보이는 The Rise, the Fall, the Sweet and Bitter, 그 모든 날, Lost and Found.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웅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영웅님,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노래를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을게요. 사랑하는 영웅시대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이 아름다운 노래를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듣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고 함께 감동을 나누는 일입니다. 오늘 오후 6시에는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발매가 되면 컬러링도 바꾸고 벨소리도 이 노래로 바꾸고 스믹 목록에 추가하여 매일매일 들어주며 사랑해주는 겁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영웅님의 신곡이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귀로 들었고 우리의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행복한 하루입니다. 영시대 여러분, 이 노래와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우리 모두의 삶이 진심으로 천국보다 아름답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